그럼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마지막 주 오십이 번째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을 진행합니다. 성탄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질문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첫 번째 성탄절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하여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온 선물은 값지고 귀한 것이었지만 무엇보다 그들이 보여준 경배의 마음이 더욱더 큰 선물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다한 선물을 준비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당신이 받은 가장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 선물은 무엇인가요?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예언하였습니다. 구약의 약속의 말씀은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 마구간의 말 구유에 탄생하심으로 의미 있게 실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성취되는 것을 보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음 크리스마스에 무엇을 원할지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마태는 이사야의 임마누엘의 말씀이 성취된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성탄이 가장 큰 선물임을 알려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와 같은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함께하는 것이 선물이 되는 축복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지 않는 선물일 경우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전해진 천사의 성탄 메시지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구주 예수의 탄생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거절한 자들도 있었지만 모두가 기다리던 소망의 메시아였습니다. 영적, 육체적, 사회적 필요에 깨어있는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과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시겠습니까? 나이가 들었지만 시므온은 개인적으로 경건하고 의롭게 살았으며 또한 이스라엘 민족의 위로를 가져올 메시아를 끝까지 소망하였습니다. 그는 성전에서 마침내 아기 예수를 안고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자신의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께 찬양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노년까지 영적으로 깨어 소망의 기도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이 번째 마지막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이었습니다. 새해 이천이십사 년 행복한 새해 되십시오. 코칭으로 성장과 변혁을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는 C 코칭 센터입니다.